안녕하세요, 맨체스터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바로바로 옥상에 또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복장이 좀 다르죠? 그리고 다시 옥상 브이로그인데 옥상 브이로그 이미 한번 찍었는데 유튜브에 올렸잖아요. 근데 친구가 그걸 보고 나서 야, 이거 우리 집 옥상 아니야? 설마 너 우리 집 옥상 와서 촬영한 거 아니야? 이렇게 하더라고요. 제가 아니요, 제가 아니야라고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옥상 브이로그를 해볼까 합니다. 와, 그리고 여러분들 저 어제 스타빌더 스트라이크를 주문했고요. 이제 저는 금요일에 스타빌더 스트라이크 건담 스타빌더 스트라이크를 리뷰할 겁니다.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할 거고, 제가 친구한테 야 친구야, 나 이제 건담에 거의 빠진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친구가 야, 너 건담에 빠지지 마. 레고 그러면 너 레고 하지 마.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선택의 길이 없습니다. 아니, 저는 어떻게 할까요? 여러분들, 그리고 제가 영상 어제 올렸잖아요, 건담. 그걸 친구가 보고 나서 야, 너 감히 배신해 이러더라고요. 아, 친구 왜 저러지? 참 이상하네. 아이, 그러잖아. 풍경 보세요, 풍경. 와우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, 저는 토요일, 일요일에 방방이를 탑니다. 방방이를 탑니다. 여기 있는 거란 말이죠. 와. 솔직히 이게 말할 게 없어요. 아, 마스크 내야겠다. 땡아, 에. 왜 엄마가 그냥 아예 자체 떼줬네. 에이, 짜, 짜. 마스크 떼서 잠깐만. 아, 여러분들, 저희, 그리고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, 저희 학교 전부의 선생님들이 예방접종을 맞는다고 하네요. 근데 저도 이제 당분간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엄마! 엄마! 나 백신 언제 맞아?
몰라.
아, 몰라? 알겠어.
무슨 법? 자, 좀 기능이 없다고. 뭐야? 아니, 여기에는 왜 이거 전선이 이거 떨어져 있는 거야? 이거 붙이면 안 돼? 안 돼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, 저는 이제 여기서 내려가지고 저희 집에서 좀 오프닝을 할 겁니다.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저는 좀 이따 거의 끝날 때쯤에 카메라를 다시 켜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, 그러면 안녕!